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아마 이거 올라가는 게 나온 바로 그 다음날이니까요. 어저께 서울시가 그 전에 8월 4일 이제 부동산 그 주택 공급 방안 확대 방안 있잖아요. 이게 그 전에도 나왔던 겁니다. 5월 6일에 나왔고 예전에도 나왔던 내용들인데 11만호 주택 공급을 속도를 낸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계속 이렇게 크게 이제 큰 바운드였는데 계속 지금 조밀하게 계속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어떤 내용이냐? 공공재개발은 사전 타당성을 검사를 해서 검토 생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8개월이 6개월을 줄어들고요. 사업 시행 인가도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것도 간소화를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엄청나게 빨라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행된다고 하니까 빨리 알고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이쪽 관련되신 분들 금방 알 겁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 나오는데 그 중에 서울시에서는 그 공급 방안 중에 서울에 있는 거 물량 11만원 차질 없이 공급되도록 속도를 내겠다. 이게 공공재개발, 유휴부지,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 개발 예정 부지 이런 거를 11만 원을 이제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그 관계 부처와 주택 공급 TF를 구성해 가지고 그러니까 절차를 아주 간소화하는 방법으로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속도를 빠르게 해요. 그럼 제가 좀 이따가도 설명드리겠지만 8월 4일 날 나왔던 대책입니다. 주택 공급 확대 방안에서 이 중에서 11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내용이에요. 서울에 관련된 거. 그게 어떤 거냐? 주택 공급 TF 4대 4개 이제 분양 주요 추진 계획인데 공공재개발 활성화. 공공재개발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예전에는 처음에 하려고 할 때 정비구역 해제된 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좀 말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해를 못한다는 뜻이 공공재개발은 그게 더 공공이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왜 노후화가 돼 있으니까. 거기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간소화하게 되면 엄청 빨리 진행되거든요. 제가 전에 올렸던 거 뭐 마포, 염리동, 아현동, 노고산동, 그 다음에 뭐 추후에 뭐 저기 장위 뉴타운 해제됐던 지역들, 그 외 지역들도 엄청 많습니다. 관심을 많이 갖고 하시면 됩니다. 공공재개발을 누가 한다? 서울에서는 SH가 한다. 그 내용도 왜 계속 나왔는지 그 내용도 좀 이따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유휴부지 발굴 및 복합화. 이것도 유휴부지들 있잖아요. 나라에 가지고 있는 땅들. 그런 것도 복합해서 개발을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은 뭐냐면 공공이 하는 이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재건축도 있습니다. 그거를 공공 SH에다가 맡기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거기다 위탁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공정성과 투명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업 속도도 빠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8월 4일 나왔던 대책에서 뭐가 있습니까? 250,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를 25층을 이제 20층, 25층을 50층 초고층으로 만들어주고, 그 전에 나왔던 것도 거짓말이지 50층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용적률도 500%까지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다만 이제 거기다 지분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뭐 유불리가 좀 갈릴 수는 있습니다. 뭐 강남권에서 안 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한다고 하는 내용이고요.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도 하겠다는데, 여기까지 4개 추진반을 구성하는 건데, 지분 적립형도 좀 더 나오겠지만은 본인 돈이 없어요. 향후에 나중에 지분 한 다음에 그거를 나중에 매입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게 서울시 공공재개발인데 사전 타당성 검토 있잖아요. 이거 시간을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근데 이거를 공공재개발 후보지 공모 과정에서 생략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공공재개발 후보지에서 일단은 SH가 딱 보고 이 사람들이랑 합동 설명을 하고 후보지를 선정해서 결과가 나면 SH가 주도를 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18개에서 6개월로 대폭 단축이 되고요. 사업시행 인가 절차도 간소해가지고 모든 게, 그러니까 시간이 최소한 제가 봤을 때 일반 재개발에 비해서 최소 3년에서 3년 이상, 그 이상이 빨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정성하고 투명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중간에 잡음이 없을 거예요. 중간에 뭐 delay 되고 해제되는 것이 없이 일사천리로 될 거예요. 요즘 많이 되는 게 자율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이잖아요. 그것도 정부하고 서울시가 지원하는 겁니다. 그런 형태 비슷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다시피 SH공사와 정비사업 제도 개선 자문단을 가동해서 정부구역 지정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정부구역 지정되면 좋잖아요. 13일 동대문구를 시작해가지고 자치구별 설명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9월에 후보지를 공개하고 11월 중 최종 선택을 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보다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오늘 제가 이제 타이틀이 그거 있으니까요. 신규 택지 발굴 사업도 그대로 한다고 합니다. DMC 복합개발이나 면목 행정타운도 이렇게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조해서 한다고 하고요. 고밀 재건축 지분 적립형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공공참여 고밀 재건축인데, 이게 좀 이따가 제가 전에 나왔던 보도자료를 보면 설명드릴게요. 지분 적립형은 일단은 돈이 없으시니까 최초 이제 40% 정도만 매입을 하고 향후에 20년, 30년 거쳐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적립형에 이제 우리말대로 꼬박꼬박 이제 돈을 내가지고 그 지분을 사가지고 100%를 갖게 되는 거죠. 되게 좋은 방법 아닙니까? 아마 이거 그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드렸던 건데, 돈이 부족한 분들한테는 이 공공 분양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주겠다는 겁니다. 이거를 서울시와 국토부가 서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TF를 빠르게 가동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제가 왜 이걸 설명드리려고 했냐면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갈리는 부분도 있지만, 제가 전에도 계속 그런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정부에서는 계속 이거에 대해서 강조를 해왔고 한 번도 흔들림이 없었어요. 작년부터 대책부터 그랬고 이번 5월 6일도 그랬고 6월 17일도 그랬고 8월 4일도 그랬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가지 그 전에 보도자료를 나온 거 보면서 여기에 해당되는 얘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아 정말 제대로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거기 관련된 분이라면 추진하셔도 좀 될 것 같고, 혹시 만약 내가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 어느 정도 점수가 된다고 하면, 아니면 어느 정도 납입이 돼 있다고 하면 기다려 보십시오. 좋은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임대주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럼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8월 4일 서울권역 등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입니다. 오늘 아까 첫 번째 그 PPT에 있던 자료죠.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어떤 추진 배경의 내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서울과 수도권에 26.2만호 이상 알파를 추가 공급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서울시가 자기들이 해당되는 11만호를 공급하겠다는 내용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쭉 내려가서 보게 되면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여기입니다. 아까 이제 공공참여 고밀 재건축이 이제 여기 좀 혼돈하신 분 있는데, 이게 공공참여한다는 건 누가 합니까? SH, LH가 하는 겁니다. 서울 말고 이제 서울은 SH가 하겠죠. 근데 이거를 이제 시간이 공공참여 같은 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재건축도 그렇고 재개발도 그렇습니다. 이거를 SH가 서울에서는 떠안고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투명성 공정성 있을 거 아닙니까? 대신 이제 그 도시 규제를 완화시켜준 겁니다. 그러니까 용적률을 높여주는 거죠. 그리고 기부 체납을 받는 겁니다. 이 2배 이상 공급해가지고. 밑에 보시면 공공관리가 이제 SH입니다. 서울이면 용적률 300%, 500% 수준으로 완화하고 층수 최대 50층까지 한 다음에 나머지 그 부분에서 50에서 70%를 가져와가지고 그거를 공공임대나 공공분양을 해서 더 우리 그 무주택 있는 분한테 주겠다는 겁니다. 밑에 보십시오. 공공참여 고밀도 지원 TF 운영한다고 하잖아요. 그게 지금 나온 겁니다. 바로. 계속 지금 그거를 일관성 있게 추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시면 여기 뭐 이거는 그 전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동영상 참조하시면 되고요. 중요했던 것만 제가 키포인트만 얘기해 드린 겁니다. 용적률에서 250에서 50% 늘리면 여기서 기부 체납 이렇게 받잖아요. 일반 분양도 있고. 근데 250에서 이제 500% 늘려줘요. 그러면 그 분의 125% 이 부를 이제 가지고 임대하던가 분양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250%. 250%죠. 근데 이거를 지금 뭐 강남권에도 뭐 싫다고 하면 그건 어쩔 수 없겠지만 그 외쪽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공공이 들어오면 그만큼 빨리 진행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공공 분양부터 이제 시작하니까 아마 이런 부분에서는 좀 많은 부분에서 시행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5월 6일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5월 6일도 여기 보시면 5월 6일 수도권 주택 공급 기반 강화 방안입니다. 지금 계속 나왔던 정책들이 조금씩 더 delay가 된 거예요. 이번 세금 부분도 작년 12월 16일 대책에서는 어느 정도 6월 달까지 유예해주고 나머지 부분에서 그렇게 강화시키지 않았습니다. 양도세 부분 이런 부분에서 많이 강화시켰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 더 사들이니까 더 강화가 들어간 겁니다. 그거는 이제 다른 예고, 이거는 더 디테일하게 내용들이 나왔는데 제가 하나를 꼭지를 보여드릴게요. 뭐 수도권 공급하면서 나왔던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여기입니다. 공공성을 강화한 정비사업 활성화 중에서 다 보십시오. 여기 이 모든 내용이 지금 오늘 설명드린 부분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5월달에 설명드렸던 것 중에서 보시면 공공성을 강화한 정비사업 활성화 보시면 SH, LH 사업 참여한다는 공공재개발, 거기서 추가된 게 공공재건축 고밀도 사업입니다. 그거 하나만 더 추가가 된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공공재개발은 계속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래서 그전부터 지금 이제 추진할 수 있는 거 하반기 부동산의 핫은 이제 정비구역 해제됐던 지역들을 싼 가격에 사가서 기다리면 공공재개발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제가 그 전에 한번 유튜브로 올렸습니다. 얼마 전에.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말대로 조합 설립 인가만 하던 정비구역 지정만 다시 되더라도 돈이 오르잖아요. 그렇지 않은 지역들은 금액들이 많이 안 올랐거든요. 노후화된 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추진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게 누가 한다? 나라가 SH가 한다는 겁니다. 계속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만약 지금 투자를 안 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빨리 알아보셔서 그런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웬만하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지역들이. 노후화된 지역들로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 역세권 시프트 사업, 공공재개발 다 그게 지금 이런 내용들이에요. 다 이게 한 울타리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은 주택수를 공급하면서 그 중에 남아있는 거를 공공분양, 공공임대로 우리 무주택인 서민들한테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서울에 주택수가 부족하다고 하시니 더 많은 주택수를 공급하겠다는 내용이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골자입니다. 기다리시면, 흔들리지 않고 기다리시면 좋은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들려드렸던 내용은 서울시가 11만 호를 빠른 시일 내에 TF를 구성해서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거를 시간을 단축해서 하겠더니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